자, 안녕. 제가 쭉쭉 성장해서 백 년까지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 뭐냐, 제가 이렇게 가면은 네이버에 들어가면은 나무위키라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치시면은 어? 나온다고 했는데? 아씨, 안 나오네. 어, 나온다고 제가 제보는 들었거든요? 음. 어? 없는데? 어? 그거 거짓말이었어요? 뭐지? 없는 것 같은데? 없죠, 진짜. 음. 아이, 뭐야, 거짓말이잖아. 아이, 기대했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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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건드라세요, 따테라테야, 건드라테라. 뚜뚜뚜뚜뚜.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찾아보고 또 방송을 조금 키겠습니다. 자, 찾았습니다. 저기서 여기에서 여기 클립보드로 들어가신 다음에 제가 다운을 받았거든요. 이름도 엄청 길게 해놨어. 이상하게 해놨어 이름도. 자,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름도 이상하게 해놨는데, 자, 보시면은 뭐 별거 없어요. 별거 없는데 그래도 제가 제가 등록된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름 사랑의 노을 맞죠? 출생연도 이천십 년 삼월? 내 정보 어떻게 알아? 계정 생성 날짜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일 맞고요. 영상 올린 날짜 이천이십 년 유월 칠일 맞고요. 본명 최호선 맞고요. 나이 열 살에서 열한 살 추정. 아, 저는 열한 살입니다. 어, 맞고요. 성격 화를 많이 내, 내나 정이 많아서 한 번 본 사람하고 헤어지면 시무룩해진 근성. 너 내 정보 어떻게 알아? 잠깐만. 사건, 실시간 사건이 있습니다. 걸, 강제 종료돼. 이거 사건은 제가 영상을 찍었었는데 실시간이 강제 종료되는 사건이거든요. 근데 그때 시청자가 한 한두 명 있었는데 그냥 끊어버렸어요. 영상 올린 날, 아니. 구독자 스물한 명을 보유한 편집 실력이 그래서 편집 실력 안 뛰어난 거 같고 뭐 두 개밖에 없지만, 오, 이거 제가 어, 이 영상을 보시면은 알 거예요. 유튜브 가이드라인, 유튜브 가이드라인 위반에 대하여 설명 참조 이렇게 나와있죠. 음, 마크합니다. 이거는 제가 실시간 예정이었는데 실시간은 못해요. 구독자가 천 명이 되면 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내일 애니팡이 와가지고 빠르게 애니팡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열두 시 되면 애니팡을 하고 싶은데, 에이씨, 뭐야. 음, 이거를 세 번째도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빠이!